정비공장용 샌딩 집진기가 갖추어야 할 법정 항목 조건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기계의 성능이 우수할 것, 새기계일 때의 성능을 테스트해주는 신품 성능 공인인증이 있습니다. 신품 성능 공인인증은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제공하는 시험 성적서가 있습니다. UV클린 당연히 만족하였고요. 두 번째, 대기 측정 기록부. 기계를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사용해도 지속적인 성능을 유지시켜 주는지 테스트가 가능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자가측정구 또는 연돌측정구 해서 정기적으로 또는 단속 나왔을 때 기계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연돌 측정구가 구비되어 있어야 합니다. 또한 세 번째, 시행령 별표 2에 의하면은 기계를 사놓고 안 사용하는 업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적산전력계가 필수 항목입니다. 적산전력계를 이용하여 기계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세 가지 필수 항목을 가지고 만족하는 UV클린 JUC 1000 집진기입니다. 그런데 많은 집진기들이 1차 신품일 때의 성능, 잠시 성능을 가지고 마치 국가에서 공인한 인증서인 양 인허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면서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공장 사장님들이 모든 추후 법적 책임을 다 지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새기계일 때의 성능이 우수한지, 두 번째, 연속적으로 기계의 성능을 체크할 수 있는지, 세 번째, 기계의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적산전력계가 부착되어 있는지, 본 세 개 항목을 확인하시어 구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